마타이가 갔습니다. 근데 너무 멋있다 여기. 진짜 흔들려 다리.
야, <laughs> 내외 같은 거 하면 안 돼, 여기서.
먹어보자. 이미 끝났어.
어.
먹어보자. 자, 이거. 자, 세수하러 갑니다. 너무 깜깜하다.
너무 좋겠다.
아.
딱 다시 내고 다시 해야겠다.
응. 갔다 올게.
아, 바이.
신나는 캠핑 가는 길 오랜만에 자유를 느껴봐. 비즈민수 신나게 달려 달려 아침 일찍 렌트카 타고 떠난다. 푸른 숲속 경치도 좋다. 여름의 사랑 느껴보자. 푸른 숲속 경치도 좋다. 여름의 사랑 느껴보자. 텐트 치고 등산도 가자. 불멍하며 별빛을 바라봐. 도시의 번잡함 잊고서 자연 속에 내 맘을 맡긴다. 아, 바람 부는 푸른 들판에 여름의 행복 채워보자.
우! <laughs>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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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뭔가 짜잔하는 느낌이 있다, 이거. <laughs> 이게 저거잖아. 2월 달에 찍으면은 용암처럼 나오는 거. 그치? 어. 딱 한 번, 2월 달에만 그래요.
되게 신기한 게 왜?
비즈민수 신나게 달려 달려 아침 일찍 렌트카 타고 떠난다. 푸른 숲속 경치도 좋다. 여름의 사랑 느껴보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텐트 치고 캐노피하고 완전 사람들이 마탱이가 갔습니다.
진짜 편하게 하단 말이야. 저기 너무 좋아.
근데 너무 멋있다. 여기 봐봐. 우와, 우리 캠프 사이트. 우와. 이거 봐, 이거 다 도토리야. 도토리. 오, 그러네. 이거 도토리 나무네. 도토리가 막 떨어져 있어. 보니까 도토리 나무야. 장비는 너무 빵빵한 것 같아, 우리. 멋져? 응? 멋져, 멋져. 장비 빵빵. 경치 빵빵.
We're dancing under the moon. You hold me close, we're in a perfect tune. Every heartbeat echoes love that's so true. In your arms, there's nothing I can do.
집에서보다 더 잘 먹고 있는.
왜 바닥에 음식 떨어뜨리면 곰이 와가지고 확 주워 먹나?
우리 언니 곰에 꽂혔어 지금.
어.
불을 켜? 어? 불을 켜? 다시?
불 끈 거야?
응. 불 밝혀?
어느 정도인데 어쩌면 뚱해서 이럴 수도 있잖아.
더 안 될 텐데.
아하, 다.
나 한 번만 먹어볼게.
먹어봐, 언니가.
나 먹고 싶은 게 아니라 이건 나 안 이건
아침에는 지금 분명히 우리 집에 있었는데 지금 이른 저녁을 요세미티에서 먹고 있다는 이거 대단하네.
응.
야, 이건 라면이야, 얘들아. 맛있게 먹자.
자, 잘 잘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마음껏. 봐라, 우리는 항상 저렇게 라면부터 먹지.
라면을 먹어야.
언니 밥 드릴까요?
응. 일단 먹어야.
여기다 드려요?
응. 일단 먹어야 안 불어.
먹고 싶었지, 라면.
응.
아, 케첩 안 넣어도 되겠다.
나 양념장 너무 많이 먹었어. 미안해.
밖에가 시원해.
얘들아, 미안해.
이게 코로나 때 왔었나 봐.
We're flying high, let's take a flight. I know you're feeling me, 'cause this feels so right. Together strong, in love's pure light. I know you're feeling me, 'cause this feels so right. City light.
너무 깜깜하다. 깜깜 깜깜.
상쾌, 상쾌, 상쾌.
우리 내일 10,000번은 걷자. 아주 우리 퍼펙트하게 모든 게 착착착착 잘하고 있어.
곰만 안 나오면 돼. 오늘 밤에.
하나도 귀찮아지도 않고 곰도 이제 퍼펙트.
근데 여기 이 아, 불도 잘 피웠구먼. 불도 잘 피웠구먼. 자,
옆에가 너무 지저분해서.
예, 갬성 갬성. 아우, 야, 그 또 귀여운 <laughs> 물 내리는 애는 어디서 났니?
캐퍼? 하나 장만했지, 예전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예전에 아마존에서 장만을 하였지.
예.
그래서 내가 커피 좋아하니까 그.
사슴이 슬그머니 숲속에서 나오는 거야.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엄마 쫓아왔네.
캠핑에선 일어날 수 있다.
내가 볼 때 그러면 얘를 당기자
얘도 지금 안 탄 건 아니야. 봐봐. 이게 다 바깥으로 밀어야 돼.
어, 그러네. 다 바깥으로 밀어.
어.
다. 얘를 조금 더 줄이자. 이게 캠핑컵이지.
어.
아니, 먹자.
진짜 맛있어.
아니, 너무 너무 딱딱해서
음.
그치?
음.
걱정했는데.
진짜 맛있어.
피스타치오 맛 확 난다.
그래요?
음.
아니, 그 바삭하면서 너무 맛있어.
음.
피스타치오 맛이 확 나는 게 너무 맛있다.
얘가 안 말랐을 때 약간 토스트해서 먹으면 결대로 쫙 찢어져.
어, 그러네, 그러네.
음.
잘라?
맛있어.
드세요, 드세요. 그냥 잡고.
맛있어, 맛있어.
아.
이것은 어떠한 바삭한 튀김의 맛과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아침. 달걀 2개씩. 고마워요.
내 커피컵은 어디?
아침입니다. 요리사님, 잘 먹겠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네.
입맛에 맞으시길.
맛있겠죠?
약간 스크램블이 아니라
스프?
에다가 그걸 넣은 것 같은 느낌.
약간 숲처럼 먹어. 국물 약간 있게.
맛있어.
괜찮아요? 다행이다. 저는
도토리인가 봐. 왜냐면 지금
도토리 뚜껑 저기 있고 막 그러네.
람지, 이쪽 얼굴 한번 돌려봐. 쑥스러움을 많이 타네 애가.
쟤는 예쁘게 생긴 애기야. 도토리 맞아.
일로 와봐봐. 일로 와. 일로 와봐. 보라니까.
오, 네 말 들어.
와.
자, 우리 지금 탐색전 나갑니다. 탐색전.
네.
근처에.
아, 좋다.
멋있다, 진짜. <laughs> 어? 멋있어.
얼마나네.
저기 가서
아, 요거?
13분?
되게 가까운 것 같아요.
너무 껌이잖아. 요 village
여기 있어요.
아, 신기해.
얘가 지금
그지?
네.
살아있는 거야.
얘는 꽤 오래된 나무 같아.
그래도 죽은 듯이 산 듯이.
예. 와.
엄청 길게
어우, 저거 봐, 구름이랑.
위에 올라가도 어플
원래 여기 물이 엄청 흘러야 되는데 사람들 내려가고 물이 없어요 지금. 거의 여름의 끝자락이라서.
비추고 바람이 속삭여주는 얘기
이게 아니었나?
야, 이게 이렇게 깔려있으니까 꼭 스튜디오 보러 가는 것 같지 않아? 스튜디오.
나무들.
이게 무슨 세트장 같아.
와, 나무 속에 저래? 흙에 들어가 있는 거겠지?
썩은 거지, 썩은 거. 썩어서 그렇게 된 거지. 야, 저 무슨 버섯이야?
나무에 자라는 거지.
독버섯이야? 결국은? <laughs>
몰라. 원래 색이 화려한 건
노라면은 독이라.
응. 자, 나를 쭉 지나가, 갈라서.
물이 있는 것처럼.
아, 우리 좀 뛰어볼까?
뛰어볼까? 뛰어볼까? 하나.
잠깐, 잠깐.
딱 하나 놓고 우리 네 명이서 걸어야 돼. <laughs>
아, 이 브릿지에서 딱 찍은 거지.
그치. 내려갈 수가 없어.
이것도 얘기하는 것처럼.
오, 그러네.
아주 쫄쫄쫄쫄.
그러네. 아까는 없었는데, 분명히.
저기 위 좋다, 좋다, 좋다.
에, 사기꾼들. <laughs> 한 사람 저 위에 있구나.
컬러풀한 소품샵에 들어왔어요.
히히.
김.
칼솜씨가 좋은 건 아닐까요?
이거 뭐야? 점심이야? 새참이야? 뭐야?
점심입니다.
점심입니까?
아까 그게 새참입니다.
아하.
아까 점심이고 지금 새참에 이쪽으로는.
아하, 그렇군요.
아, 그러네.
맞습니다. 맛있어 보이는군요. 오, 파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누가 잘라오셨죠?
민정!
인정. 역시.
초록색을 조금 넣어볼까요?
네.
네.
넣으세요. 넣으세요.
야, 근데 이상하게 배가 불러도 TV에서 라면
절제!
라면 먹으면
먹으면
어, 맞아.
절제!
왜 이렇게 먹고 싶어?
짜장면하고.
짜장면하고.
좀 더 넣어도 돼요.
절제했어. 정말요?
응.
맛있어. 게라면이야.
드시죠?
드시죠. 드십시오.
저거 같이 들을까?
뭔데요?
너무 약한데?
됐어요? 빨리 먹자.
아, 스프 더 넣었어야 됐어.
빨리 먹자. 볼까요?
어?
스프, 야해. 세 개 물을 못 마시.
근데 이게 내 거지. 맥주.
어.
이거 내 거야? 내 거 저기.
맛있어.
맛있어?
야래, 야래. 물 많았어.
뜨겁다. 뜨겁다. 가자. 어디 갈래? 수복 갈래? 어? 아, 거기?
너무 예뻐. 너무 예쁘게 나와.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 흔들려 다리. 어우.
고기를 구울 때 소금을 살짝 뿌려야겠지?
조금 내릴까? 이거 안 내려도 되겠어요? 좀 내릴 수 있거든요?
아, 조금 지금 수츠 밀고 나면 조금 내리자.
오늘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잘라놨네? 이거를 뭘로 덮어야 되나?
별이 보이나요?
내가
곰주의. 곰 주의 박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날 갈 준비를 슬슬 하고 아침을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언니 커피 더 먹어?
마지막 날 아침 뭡니까?
떡국.
떡국. 요리사님께서 힘을 써주시고 계십니다.
오, 자, 아침에는 떡국. 야, 진짜 제대로 뭐 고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야.
산에 와서 고기를 먹어서 떡국을 해 먹다니.
그러니까.
어우,
아, 뜨개 살짝 덜 익었나?
완전 완전 포기선.
진짜?
이거 보여.
맛있어.
Don't be shy, 무슨 뭔가 집으로 오는 길 이제 시작이야. 특별한 여행 너무 행복했어. 손을 놓지 마. 세상 속에 같이 미로에 빠져 영원히 함께 내 가슴이 다가군요. 항상 기억할게 둘만의 시간들 별빛 아래 춤을 추던 그 순간까지도 이 밤이 끝나도 우리 추억 속에 살아. 마법 같은 순간들 다시 만나게 될 거야.